고향농원 아기거위 소풍 나왔어요. 이름은 뽀로로예요. 우리 아이들이 지어줬는데 귀여운 이름이죠. 요건 2주 된 아기거위. 이쪽은 이제 한 달 정도 큰 뽀로로입니다. 이렇게 밖에다 내어놓으면 풀을 엄청 좋아해서 배가 불룩하도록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일할 때마다 이렇게 내놓고 일을 하는데 옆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풀 먹으면서 재롱을 부려서 심심하지도 않고 재밌습니다. 거위는 40년 이상을 산다고 하니까 저보다도 오래 살 것 같아요. <laughs> 참. 반려동물로도 좋은 것 같아요.